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올뉴 어, 카렌스가 한 대 어, 입고 되었는데요. 지금 뭐 바퀴도 빠져 있고 어, 차가 좀 심란하죠. 어, 자, 제가 어, 설명한 어, 요점이 어, 요 부분에 있습니다. 제가 어, 일단 서, 어, 설명하기에 앞서 저희 차량의 연식과 키로수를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자, 자, 공구 년식에, 공구 년식에 어디 보자. 키로수가, 아이고야, 이게 어디 보자. 어, 이게 잘 안 보이는데요. 어, 십일만 삼천 킬로 음, 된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무슨, 어, 많이 타지도 않은 차를 갖다가 무슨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냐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이 부분도 <laughs> 할 말이 많아요. 자, 자, 요점이 뭐냐면, 자, 우리가 여러분께서 이, 이 차량의 증세가 지금 어떻게 나타나냐면, 음, 예를 들어서 육십에서 칠십, 칠십, 팔십, 백 이렇게 이상 계속 고속으로 달릴수록 소리가 웅웅웅웅 소리가 커져요. 자, 그 고속으로 달리면서 소리가 커진다. 어떤 증상일까요? 타이어가 편마 못해서 그럴 수 있다? 맞습니다. 아, 그것도, 어, 그것도 소리가 웅웅 소리를 마-, 만들어내니까요. 근데 그 고속으로 갈수록 소리가 좀 줍니다. 이렇게 이제 타이어에서 나는 소리는 줄어요. 근데 베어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속도가 높아질수록 소리를 더 크게, 에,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뭐죠? 허브 베어링이죠. 허브 베어링. 허브 베어링이, 어, 현재 지금 나간 차예요. 어, 허브 베어링 지금 나간 차인데, 어, 허브 베어링 나갔으면 갈면 되는데 무슨 또 할 말이 있어서 그러냐? 어, 물으실 겁니다. <laughs> 여기가 양쪽으로, 어, 양쪽으로 지금 두 개가, 아, 자, 있는데요. 자, 우리가 보셨을 때, 음, 요 내경이 새카맣죠. 자, 새카맣죠? 베어링이 갈면은 베어링만 갈면 되는데, 어, 뭐 이게, 어, 새카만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 상관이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든 거예요. 어, 무슨 내용이냐면, 자, 자, 드라이브 샤프트도 시커멓죠. 이렇게 시커매져 버려요. 왜냐? 열에 의해서. 어, 열변형이 옵니다. 열변형이. 그 우리가, 어, 베어링이 나간다라는 것은, 나갔다라는 것은 베어링이, 어, 균열이 깨진 상태가 되죠. 균열이 깨진 상태가 되면, 어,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 요동치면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고르게 반드시, 예, 회전하는 게 아니고, 아니라, 어, 요동을 치면서 하다 보니까 열이 발생합니다. 여기에서 좌우로 계속 다 하니까 떨어버리니까 베어링 나가면 이렇게 유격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그 유격이 그 안에서 볼 베어링이나 이런 게 닳아져서, 어, 안에 이제 그리스나 이런 게 말라버리니까, 어, 아니면 어떤 충격에 의해서, 어, 베-, 베어링 나갈 수 있는 요인들이 다양한데요.
어, 뭐 비포장길 많이 다니신 분들, 그 다음에 고속으로, 어, 고속, 고속도로 많이 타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그 포트홀 같은 거 있죠. 이 지나, 어, 너무 많이 지나가서 계속 데미지, 충격을 입고, 입고, 이거 해서, 어, 이 베어링이, 음, 바퀴에 충격이 오니까 베어링이 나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이게 베어링만 나가면 괜찮아요. 그 상태로 계속 이제 빨리 갈아주면 괜찮은데, 이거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이 허브 있죠. 이, 이 부분 보고 허브다 하거든요. 허브. 이 베어링은 사실 이거예요. 이거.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 있죠. 이게 베어링이고, 요거는 허브입니다. 허브. 허브는 이 부분의 일부다 그런 얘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허브까지 망가지게 돼요. 허브까지 까딱까딱 유격 있으면 허브까지 갈아줘야 됩니다. 어, 현직에 계신 분들은 알 건데, 어, 이것을 가-, 달아줘서 갈아줘야 돼요. 이걸 안 갈아주게 되면 베어링이 또 나갑니다. 그 유격 때문에. 음, 그래 하고, 그 다음에 뭐죠? 드라이브 샤프트 봐보세요. 열변형으로 인해서 새까매져 버렸어요. 이렇게. 이 까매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쇠가 어떻게, 어, 강도나 이런 게 약해져 버리죠. 약해지게 되면 이것도 나중에 문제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음, 소지가 돼버립니다. 자, 까맣죠. 자, 이렇게 까매져 버립니다. 그래서, 어, 빨리 제때제때 갈아주자. 이렇게 방치해서 일을 키우지 말고, 어, 일을 키우면 어쩐다? 방치하면 어쩐다? 음, 삼 종 세트가 망가집니다. 이거, 이거 양쪽 다 봐보세요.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재빨리 알아차리시고, 어, 교환해 주신 게 좋아요. 이거 오래 놔, 어, 병을 놔두게 되면 키우잖아요. 어, 사람도 이렇게 치료를 안 하면 켜지니까, 병을 치료 안 하면 켜지니까 꼭 아셨다가, 어, 이거는 빨리빨리, 어, 조치하셔서 제이의, 삼의 어떤 피해를, 어, 예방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것을 <clears throat> 어, 베어링을, 어, 제가 이제 싹 교체해서, 교체해서, 어, 작업을 할 거예요. 오늘 완전히 그냥 뭐 시운전을 하는데 <laughs> 와글와글 소리가 나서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 베어링이 오면은, 어, 다 작업해서 자, 자, 베어링 작업 많이 보셨죠? 제 영상에 있습니다. 허브 베어링 교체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똑같아요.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이 교환하면 되니까. 오늘 중요한 요점은 망가진 부-, 베어링 망가진 부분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하니, 예, 이렇게 해서 너무 방치하지 말고 챙기자, 어, 교환하자, 이런 내용이니까, 어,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연식이 좀 오래돼서, 어, 뭐 이제 처음 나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 차를 가지고, 어, 다니신 분들, 이 증세를 호소하신 분들이 전국으로, 전국으로 따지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내 차에 해당 안 되는데 뭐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어, 차종에 관련 없습니다. 이 베어링은, 어, 바퀴, 바퀴가 달린 차는 뭐든지 베어링 다 있으니까, 뭐 신차든 오래된 차도 다 있으니까 이런 내용이 있으면 알아두시라는 거죠. 자, 일단은 재빠르게, 예, 부품이 오면은 교체해 가지고 조립, 어, 조립해서, 또, 어, 한번 제가 마무리 인사드릴게요. 작업을 이제 시작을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제 일단은 제가 이제 요 클립을 뺐어요. 방금 뺐는데, 이거 클립 뺄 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막 이렇게 키플라이 있죠. 키플라이어로 해가지고 막 찝어가지고 빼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아신 분들은 뭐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여, 여기 보시면 여기가 요 틈이 있습니다. 틈이. 봐보세요. 어메, 어메, 우리 형님. 어메, 우리 형님들 도대체 차 망가뜨리네, 망가뜨려. 예? 형님, 뭐 하시려고 그래요? 예, 살짝 여기 휘어 있는 것을 또 펴주신다고. 우리 형님들이 이 정도입니다. 아주 팬 서비스, 장난, 팬 서비스로다가, 자, 봐보세요. 꺽쇠로, 꺽쇠로 그냥 잡 당겨가지고, 기가 막히게 아주, 봐. 어메, 이제. 어메. 예? 기가 막히게 복원해보네. 아하, 그, 폭 들어갔던 것이. 이야.
아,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안 돼.
형님, 손이 달달달 떨린 것 같습니다. 형님. 그래서 안 된가요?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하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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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닦아버리면은 전혀 모르겠네, 형님. 이야. 달달달 떨어. 달달달. 형님. 달달. 됐어요, 형님. 이제 이렇게 해갖고, 요, 저, 닦아버리면 없어질 거야. 와, 진짜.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이렇게. 여기, 여기 공짜입니다. 여러분 돈 안 받아요. 우리 형님들 이렇게 해서, 한 방 쉐레보니까 들어가 버리네.
아, 됐어, 됐어. 그거 그거 그거.
뭔가 됐다고 하십니다. 어, 다시, 형님, 다친 조심해요. 다친 조심하라고, 형님.
이거 안 들어간디?
예? 여,
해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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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으면서, 여, 여, 찌그러져 볼까? 날개가 형님, 이게 끊어져 있구만. 이게 안, 그, 고정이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은데.
됐어? 됐어.
요, 요 전체적으로 형님, 여기가 튀어나와야겠네. 요거 잡아 당겨버려야 돼, 밖으로. 응? 봐봐. 요 푹 들어갔어요, 여기가. 요. 이제 손으로 잡아 당겨봐봐요. 그게 범바가 지금 이렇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좀만 더. 좀만 더. 대, 대, 대합으로 형님. 이제 봐봐. 이제 자, 자연스럽게 맞아보잖아요, 이제. 봐봐. 예? 형님. 이제 비전문가가 더 잘. <laughs> 제가 요, 요 컴파운드 제가 이거 닦겠습니다. 이제 요것을. 요, 요건 제가 하겠게요, 형님. 예, 형님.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푹 들어가 있더니 훨씬 좋네. 어허, 이런 것만 다녀도. 자, 일단 그, 그, 키 빼는 거 제가 알려드린다 했죠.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여기, 여기 사이 있죠. 여기 공간 있어요. 여기다가 이, 이, 이거를 쑥 집어넣어요. 쑥 집어넣어 가지고 넣었죠. 그러면 이렇게 제껴주시면 그냥 튀어나와 버려요. 제껴주시면, 아, 또 이것이 여기 딱 일 차적으로 요 걸칩니다. 이렇게 음, 밖으로 어, 나와요. 이렇게 음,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 요 이제 드라이버로 어, 어, 집어넣어서 깔짝깔짝, 그죠? 깔짝깔짝 빼주시면, 네, 이렇게 하면 아무 공구도 없이 어, 드라이버만 있으면 어, 이게 뺄 수가 있어요. 이거 몸살하지 마시고 이렇게 빼시면 된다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어, 이, 저, 그 베어링을 제가 저 프레스기로 한번 박아, 박아 올랍니다. 아, 우리 형님 기가 막히게 닦아, 기가 막히게 펴버렸어요. 자, 자, 컴파운드로 좀 닦아버렸거든요. 조금 찌그러짐은 있지만, 여허, 너무 좋네. 아이고, 허허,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이제 나머지 제가 할 거나 이제 해야죠. 아니, 지나가시다 우리 형님께서 보시더니, 찌그러진 거 보시더니, 어, 이런 것은 좀 이렇게 좀 펴야, 펴드려야 쓰겠네 하면서 펴본 거예요, 금방. 어. 예, 뭐, 이, 이, 이거 뭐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해드린 거예요. 우리 형님께서 이런 걸 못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할 일, 이제 제 할 일을 하겠습니다. 이제 요거. 자, 프레스로, 어, 방금 분해를 했는데요. 아, 베어링만 이렇게 손상이 많이 있지, 다행히 너클이나 허브 이런 것은, 어, 전혀 괜찮하네요. 아, 다행히 먹질 않았어요. 여기가 먹었을 때는, 아, 또 이게 허브까지 교환하는, 어, 이렇게 불상사가 생기는데 베어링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다행이라 생각하고요. 어, 이걸로 방금 뺐습니다. 자, 조립을 하고, 아이고, 이제, 어, 조립까지, 어, 너클을 박아와서 베어링과, 어, 허브, 너클, 어, 이렇게 박아와서, 음, 다 여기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도 이렇게 싹 한 땀 한 땀 조립을 완벽하니 끝냈죠. 일단은 뭐 바퀴 채우고 제가 시운전을 통해서, 어, 소리가 나는지 또 이제, 어, 보고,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께서들 또 절대 이렇게 이제, 음, 베어링이나 이런 것을, 어, 좀 방치하지 마시고 나갔다 하면, 어, 이렇게 뭐 바로바로 안 하셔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제, 어, 괜히 오래 방치했다가 괜히 또, 어, 이제 그렇게 낭패 보는 일 없도록 이렇게, 에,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어봤어요. 이렇게 참고만 하시고, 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시운전은 그렇게 뭐 제가 알리는 메시지만 다 어, 전달했으니까 시운전을 그렇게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에 뭐 베어링 소리를 들려 드렸다면 이제 나는지 제가 어, 이렇게 한번 들려 드려보는데 어, 백 퍼센트 안 날 거예요. 음, 원인은 제가 잡았기 때문에 베어링도 뭐 다 쏟아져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원인이 또 나왔고, 어, 이제 너무 방치하지 말자. 아, 오늘 요점이죠. 자, 오늘도 어, 날씨가 화창한데요. 어, 바로 봐, 봐보세요. 이제 푸른 하늘. <laughs> 어, 시원하기도 하고, 어, 정말, 어, 기분 좋습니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또 끝내려고 하, 하다가 제가, 제가 좀 찜찜해서, 어, 다시 이, 이 시운전 겸해서 나왔습니다. 밖으로. 소리가, 아, 나는지 쫙 밟아볼게요. 아, 소리 하나도 안 나네. 에, 기본적으로 타이어, 어, 트레이드 마크 소리, 약간 이렇게 트레-, 무늬 소리, 에, 그 소리 있는데 전혀 나질 않네요. 저렇게 오토바이, 어, 저 오토바이 저거, 어, 세게 다니면 안 돼. 예, 위험하니까. 지금 제가 이제 육십 킬로미터인데 저렇게 저 지금, 어? 어, 일단은, 어, 그렇게, 에, 이렇게 조용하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 어, 이제 무슨 경기장인데요. 어, 이제 그 시즌이 끝나가니까, 아, 좀 심심하네요. 이, 이 야구 참 올, 어, 올해는 참 재밌었어요. 어, 진 팀은 물론 <laughs> 저는 이제 기아 팬이라, 어, 지금 우승을 또 축하하고, 어, 기분 좋아요. 음. 자, 일단, 어, 맞춰보도록 할게요. 저 기분 좋게 손님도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하늘이, 어, 맑고 좋은데요. 어, 날씨도 좋고 덥지도 않고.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이제 진짜 끝낼게요. 네, 감사합니다.